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Roll Through the Ages, 청동기 시대입니다. 어, 일 인부터 사 인까지 할 수 있는 Roll and Write 게임이고요. 어, 저는 제가 음, 제작해서 출력한 게임으로 어, 활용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테마는 어, 자신의 도시를 건설해서 그 도시에서 나오는 뭐 자원이나 식량을 가지고 문명을 건설해가는 그런 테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롤앤라이트 게임 중에서도 굉장히 어, 룰도 심플하고 그 다음에 다양한 tech도 탈 수 있기 때문에 예전에 많이 했던 게임 중에 하나인데요. 자, 먼저 발전을 표시할 수 있는 이 판이 있고요. 여기는 자원, 자원을 관리하는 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래는 여기 나무로 되어 있어서 나무로 이렇게 꽂게 되어 있는데 저는 이렇게 자석으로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자, 그 다음에 주사위가 있습니다. 자, 주사위가 있고요. 처음에는 어, 도시에 어, 주민들이 세 명 있습니다. 세 개. 기본 세 개를 가지고 시작하고요. 어, 여기에 칸을 채우면 주사위 개수가 하나씩 늘어납니다. 자, 그래서 총 일곱 개까지 이렇게 어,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에이포 용지로 출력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음, 체크를 하면 되는데요. 저는 손 코팅을 해서 어, 이렇게 마커를 이용해서 체크하고 난 다음에 나중에 지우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주사위는 처음에 세 개를 갖고 시작한다 그랬죠? 주사위를 보시면 먼저 이거는 식량입니다. 어, 매 턴, 어, 이 주민들에게 밥을 먹여야 돼요. 처음에 주사위 셋이니까 세 개의 식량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밥을 꼬박꼬박 먹여야 돼요. 먹이지 못할 경우에는 감점이 당연히 되겠죠. 자, 이거는 어, 사람인데요. 발전을 시키기 위해서는 사람이 필요하겠죠. 여러 사람들 모아서 발전을 시키는데 또는 어, 기념비나 뭐 문명을 발전시키는데 활용합니다. 일꾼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자원입니다. 여기 자원들, 뭐 여기 음식은 여기 음식 하면 되는 거고요. 자원들이 계속 늘어납니다. 뭐 나무나 돌이나 뭐 세라믹, 뭐 섬유 뭐 이런 것들 있죠. 창, 무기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점점 점점 높여갈 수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 이런 걸 말하는 거고요. 요, 요건 동전이고요. 동전 하나는 칠만큼의 가치가 있습니다. 이 동전을 많이 모아서 발전을 하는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발전시키는데 가격이 여러 개 필요하거든요. 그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요 하나에 칠 원에 해당됩니다. 동전 하나에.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자원은 두 개 있지만 해골이 있죠. 해골이 여러 개가 나오면은 재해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해골이 나온 주사위는 따로 빼놓고 나머지 주사위는 세 번까지 재굴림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총 세 번까지 굴려서 그 나온 결과를 가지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처음에 기본 자원은 식량이 셋입니다. 여기 식량, 곡식, 여기 식량을 삼에 두시고요. 나머지 자원은 다 영으로 배치합니다. 식량 자원은 총 열다섯 개까지 쌓아둘 수 있는데요. 그 이상 넘어가면 당연히, 당연히 저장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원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으로 점점 점점 올라가는데요. 밑에 있는 숫자는 돈으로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자, 자원을 이렇게 쭉쭉쭉 올라갈 수 있고요. 만약에 어, 자원, 도, 자원을 팔아서 돈을 만들겠다 하는 경우에는 한 개를 팔지 못하고요. 한 번에 전부 팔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어, 나무를 팔아야겠다 하면 현재 어, 십 원이 있습니다. 이걸 전부 다 팔아서 어, 돈에 보태서 어, 그걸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한 개씩 팔지 못하고요. 현재까지 모아둔 한 종류의 자원을 모두 팔아서 돈에 보태야 된다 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원을 체크할 때에는 아래서부터 하나씩, 한 칸씩, 한 칸씩 이렇게 올라갑니다. 한 칸씩 이렇게 올라가고요. 자, 만약에 어, 여기 자원 요 표시 있죠? 요 표시가 육이 나왔다. 육이 나왔다면 여기에서 올라가는 방법이 밑에 거부터 한 칸씩 올라갑니다. 밑에 거부터 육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했죠? 그 다음에 맨 아래 칸 한 칸 더 움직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어, 자원 같은 경우에 개수에 따라서 아래 칸부터 한 칸씩 한 칸씩 이동이 된다. 그래서 다섯 개가 넘으면 밑에부터 다시 올라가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원들이 쌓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자원들은 어, 무한정 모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식량은 열다섯 개까지 모을 수 있지만 나머지 자원들은 총 자신의 턴이 끝났을 때 여섯 개까지만 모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어, 어느 정도는 빨리빨리 팔고 정, 정리를 해 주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현재 여기, 여기는 지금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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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여섯 개예요. 현재 여섯 개이기 때문에 어, 자신의 턴이 끝났을 때 여섯 개보다 많으면 버리셔야 됩니다. 그러니까는 적절하게 활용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자신의 턴 끝, 끝에 여섯 개 자원만 저장해 둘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자신의 턴에 할 수 있는 게 뭐냐? 그럼 처음에 주사위 세 개를 굴립니다. 자, 굴리면 이렇게 되죠. 해골 나온 거는 빼둡니다. 해골 나와 있는 건 따로 빼두시고요. 나머지는 재굴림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두 번까지 총 세 번의 재굴림이, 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총 세 번 굴린다는 얘기죠. 재굴림은 두 번이니까. 이렇게 해서 결과가 나왔으면 요 결과에 따라서 자원이나 식량 등을 모으게 됩니다. 자, 일단 이렇게 나왔을 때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해골 한 개는 별다른 뭐 큰 영향이 없습니다. 한 개 나왔을 때는. 자, 여기 보시면 자원으로 보면 식량이 다섯 개죠. 식량이 다섯 개인데 이건 식량으로 쓸 건지 아니면은 일꾼으로 쓸 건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하면 되겠으니까요. 만약에 제가 식량으로 사용하겠다 그러면은 식량이 다섯이죠. 그럼 다섯 칸 이동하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셋이었으니까 팔까지 가면 되겠죠. 팔까지 움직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다 됐고, 그 다음에 여기, 음, 자원입니다. 해골이 있지만 해골 뒤에 자원이 두 개 있죠. 자원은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자원은 여기 있는 거 자원 밑에부터 가-, 움직인다 그랬죠? 한 칸, 한 칸 이렇게 움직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가지를 모았어요. 자원과 식량을 얻었고요. 자, 그 다음에 혹시 여기 사람을 활용하겠다. 여기 일꾼이 있다면 일꾼을 가지고 이제 이런 걸 지으면 되는데, 그 전에 식량을 공급해야 됩니다. 자, 식량을 공급하는 방법은 여기에 지금 팔이죠, 식량이. 자, 도시가 지금 저게 세 개 있습니다. 저 기본이 세 개니까 여기 셋만큼 식량을 공급합니다. 그럼 오로 깎이겠죠? 식량을 공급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일꾼이 있다. 일꾼이 있다면 일꾼을 이용해서 여기에 체크를 하게 돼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거를 식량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일꾼이 없죠. 일꾼이 없기 때문에 이번 턴에는 식량과 여기 자원만 얻고 턴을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다음 턴에 주사위를 굴렸더니 만약에 이렇게 일꾼이 나왔어요. 자, 일꾼이 나왔으면 식량 체크하면 되겠죠. 식량 올리시고 그 다음에 사람 밥 먹이면 되겠죠. 밥 먹이면 되고, 자, 이렇게 일꾼이 나와 있습니다. 자, 처음에 굴려서 식량과 자원들을 다 체크하고 난 다음에 밥 먹여, 먹이라고 그랬죠? 밥 먹여요. 도시 개수에 따라 주사위 개수대로 먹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일꾼, 일꾼이 세 명이죠. 그럼 이 일꾼을 가지고 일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일꾼 시키는 거는 여기에서 할 수 있어요. 여기 네모칸에 해당되는 걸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네모칸 해당되는 거, 어, 도시는 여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여기 기본 세 개 있죠? 세 칸이면 나는 이번에 일꾼 셋으로 이걸 발전시키겠다. 그러면 이거 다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세 개를 다 체크하면 주사위 한 개가 더 늘어납니다. 자, 주민이 더 늘어난다는 뜻이겠죠? 다음 라운드에 주사위를 하나 더 추가로 굴리면 되겠습니다. 대신 식량은 밥 먹일 때 하나가 더 들겠죠. 자, 이렇게 해서 더 일곱 개까지 늘리시면 되고요. 그럼 일꾼 세 명을 다 썼으니까 끝나겠죠. 이번 턴도 끝나면 되겠죠. 자, 그래 만약에 또 다음 턴에 또 이렇게 일꾼이 나오면은 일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밑에 이 일꾼, 나는 이걸 여기에다 체크 안 하고 여기 밑에 있는 걸 체크하겠다. 기념비입니다. 기념비. 여기도 여기 네모칸이 있죠. 네모칸에 따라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를 일꾼 수만큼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거는 이 인 플레이 할 때는 사용하지 않는다는 뜻이고요. 여기, 여기 있는 거는 이건 삼 인 플레이 사용하지 않는다, 이 인 플레이 사용하지 않는다 라는 거예요. 만약에, 어, 아까 세 명이었으면 나는 이걸 먼저 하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지워 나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다른 플레이어들보다 먼저 완성을 시켰다 그러면 이 점을 얻고요. 다른 플레이어들은 이 점 요걸 지우면 되겠죠. 그럼 나머지 플레이어 나중에 완성하면, 나중에 완성하면 여기 작은 점수를 받게 됩니다. 이렇게 완성하면 가장 먼저 했으면 이 점, 나머지 플레이어 나중에 완성하면 일 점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만리장성 같은 경우는 완, 요걸 완성을 쭉 하면 침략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침략을 받지 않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특수한 능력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 기념비를 다른 플레이어보다 먼저 완성하면 점수가 높다. 근데 나중에라도 완성하면 점수가 된다라는 겁니다. 요 일꾼수를 다 채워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러니까는 일꾼을 가지고 도시를 건설하거나 기념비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념비를 건설을 했다면, 자, 기념비를 건설했다면, 이제 만약에 돈이 또 있었다, 이렇게 돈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어, 발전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기념비를 건설한 다음에 발전을 시킵니다. 자, 요거 하나에 칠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거 세 개 나왔으면 이십일입니다. 그죠? 자, 이거 세 개 나왔으면 이십일입니다. 자, 그러면 이십일에 해당되는 걸 지을 수가 있습니다. 뭐 여기 위에 있는 거 다 지을 수 있겠죠? 근데 자신의 턴에, 어, 한 턴에 한 개만 지을 수 있어요. 뭐 돈 된다고 여러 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자, 이 중에서 이십에 해당되는 거, 이십 이하 되는 거 하나 지으면 되겠습니다. 뭐 거슬러 받거나 그렇게 할 수는 없고요. 만약에 나는 여기 삼십짜리 하고 싶다. 삼십짜리 곡물 창고를 짓고 싶다. 나중에 승점은 육 점짜리인데요. 자, 음식 한 개를 사 동전으로 바꿔준다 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요거 같은 경우 곡물 창고를 짓고 싶은데 돈이 모자라요. 그럴 경우엔 여기 자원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 아까 요거 이십일이었죠.
자, 그럼 여기에 있는 돌을 팝니다. 돌이 현재 육이에요. 그러면 이걸 다 팝니다. 여기를 전부 다 팔고 육을 더 추가할 수 있습니다. 모자르죠? 그죠? 이십에 육에 이십칠이죠. 모자르니까 나무도 다 팔아서 다 팔면 자, 삼십삼이 되네요. 이렇게 되겠네요. 삼십이 넘네요. 자원을 이렇게 팔아서 삼십삼이 되면 요걸 하나 구입할 수 있겠죠. 이렇게 구입합니다. 그럼 곡물 창고를 완성해서 다음 턴에는 여기에 있는 효과를 적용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순서를 보시면 주사위를 굴려서, 어, 식량과 자원을 얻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식량을 밥을 먹이고, 먹이고 나서 그 다음에 도시와 기념비, 도시나 기념비 건설하고 그 다음에 발전시키고 돈이 된다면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끝났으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원은 최대 여섯 개까지만, 여섯 개까지만 남기고 나머지는 버리면 되겠습니다. 버리는 건 자신이 원하는 자원으로 버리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재해는 뭐냐? 아까 주사위를 굴렸을 때 해골이 나왔었죠? 요 해골, 요 해골이 나왔는데요. 해골이 몇 개 나왔느냐에 따라서 재해를 받습니다. 재해는, 어, 밥을 먹인 다음에 재해를 처리하게 되는데요. 먼저 식량을 뭐, 밥을 못 먹였어요. 만약에 여기, 어, 넷을 먹여야 되는데 식량이 모자라서, 어, 셋을 먹였다. 그러면은 재해 여기에 한 칸 마이너스를 합니다. 여기 있는 건 마이너스가 됩니다. 한 칸 마이너스가 된다는 뜻이에요. 마이너스 일 점입니다. 여기다가 체크를 해나갑니다. 하나씩. 재해가 하나씩 늘어나면 나머지, 어, 끝나고 나서 감점 일 점이 됩니다. 그 뜻이고요. 자, 그 다음에 해골이 한 개 나왔을 때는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아무런 재난이나 그런 게 없고요. 만약 두 개 나왔다. 가뭄이어서 마이너스 이, 요거 두 칸 지우면 되겠습니다. 재해 칸, 두 칸, 마이너스 이 점이 된다는 뜻이겠죠? 자, 그 다음에 세 칸이 나왔다. 세 개가 나왔다. 전염병이 생겨서 다른 플레이어들에게, 어, 삼 점씩 마이너스를 시킵니다. 어, 제게 아니라 다른 플레이어들 마이너스 삼 점씩 시킨다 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네 개가 지-, 네 개가 나오면은 침략을 당해서 네 개가 지워집니다. 자, 침략. 근데 아까 여기 만리장성이 나오면 침략받지 않는다 그랬죠? 자, 요거. 자, 마이너스 사 점을 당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다섯 개가 나왔다. 해골이 반란이 일어나서 현재 자신이 갖고 있는 자원을 모두 잃는다. 자원을 전부 다 영으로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처리하고 합니다. 그러니까 해골이 나와서 상대방을 공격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적절하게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해골이 나오면은 그 자원을 두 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 효과도 좋을 수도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자, 이렇게 플레이 하시다가 언제 끝나느냐? 자, 다음과 같은 상황이 되면 끝난다 그랬어요. 자, 모든 플레이어들이 뭐 짓다 보면 이것도 여러 개 지을 수 있겠죠. 가장 먼저 짓는 사람은 점수 많이 얻지만 어쨌건 모든 플레이어들이 모든 기념비가 다 지어졌어요. 한 개 이상 다 지어졌습니다. 그런 경우에 끝납니다. 또는 여기는 발전이 한 플레이어가 다섯 개 이상을 딱, 음, 발전을 시켰어요. 그런 경우에도 끝납니다. 그래서 두 가지 경우가 되면은 끝내시고 점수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점수는 여기 점수 있죠. 그 다음에 밑에 점수 있죠. 자, 이런 점수 체크해서 점수 배점하시고 재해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승점 계산을 하시고 가장 높은 사람이 이기는데 만약에 동점이라면 여기 자원을 비교해서 자원 가치가 높은 플레이어가 뭐 이기는 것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뭐 여기에 룰 순서까지 쭉 다 있고, 그 다음에 주사위 같은 경우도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드셔서 플레이하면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혼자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재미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혼자서 하는 경우에는, 어, 총 십 라운드를 합니다. 어, 여럿이 할 경우에 뭐 십 라운드 정해져 있진 않은데, 어, 혼자서 할 때는 총 십 라운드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건물을 다 지을 수가 있습니다. 혼자서 할 때는 기념비 다 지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염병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다른 플레이어에게 가지만 이 영향이 본인한테 옵니다. 하지만 여기 의학이라고 하는 게, 어, 발명이 되면 전염병 피해를 받지 않아요. 자, 그래서, 어, 전염병이 나한테 피해가 간다라는 점. 그 다음에 여기 반란이라고 하는 거 있죠. 반란도 원래 자원을 다 잃지만 종교가 또 만들어지면 마-, 방어가 가능합니다. 반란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어, 일 인 플의 경우에는 해골이 남았을 때에도 재굴림이 가능합니다. 그 점이 좀 달라요. 그래서 십 라운드 동안 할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어, 해골도 재굴림 가능하다 뭐 라는 점, 이렇게 해서 재미있게 일 인 플도, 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고 높은 점수에 점점 점점 갈 수 있도록 도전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사위로 하는 재미있는 Roll and Write 게임 Roll Through the Ages 청동기 시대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